세 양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두 다항식이 일 차식인 공통인수를 가지는 거야. 그러면 인수분해가 쉬운 놈부터 한번 해보자고. 얘 인수분해 해보면 일, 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. 쫙. 이 넣어보면 삼, 육, 삼, 육, 이, 사, 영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보면 일, 마이너스 이, 일, 마이너스 이, 일, 마이너스 이, 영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이, 그 다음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됐다. 근데 일 차식인 공통인수를 가지니까 x 마이너스 이 또는 x 플러스 이가 돼야 되는 거야. 그럼 첫 번째 x 마이너스 이가 될 때, 그러면 여기 있는 문자로 된 식이 x에다가 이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이를 대입해보면 십육 에이 더하기 팔 비 더하기 사 씨가 이렇게 십육 에이를 뺐을 때 영이 돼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지워지고 팔 비 더하기 사 씨가 영이 돼야 되는데 b랑 c가 양수라며. 그럼 양수 두 개 더해서 영이 될 수는 없는 거야. 그래서 얘는 아니었던 거야. 그러면 x 더하기 이를 가지겠네? 해보자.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거야. 그러면 십육 에이 빼기 팔 비 더하기 사 씨 빼기 십육 에이가 영이 되는 거고 사 씨가 팔 비가 나온 거지. 그럼 c가 이 비겠다. 그럼 c가 이 비라는 걸 하나 알았다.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요 놈을 c는 이 비를 대입해서 인수분해를 해보자고. 그러면 에이엑스의 오제곱 더하기 비엑스제곱 빼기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비. 그러면 a는 a끼리 x 네제곱 빼기 사, b는 b끼리 x제곱 빼기 이로 묶으면 헐, 얘 공통인수를 갖네? x제곱 빼기 이를 공통인수로 갖겠구나. 그러면 에이엑스의 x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b가 되는 거야. 그럼 이제 얘의 인수인 거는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는 거야.